최근 체중 감량을 위해 줄넘기 다이어트를 시작했다는 이선화 씨.
살이 안 빠지려고 안 넘어가나? 어, 줄넘기라도 안 하면 살이 안 빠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루에 많이 말고 딱 오십 개씩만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요. 또 여기 보면 운동기구도 있고 그래서 가볍게 스트레칭도 하면서 줄넘기 하고 있어요.
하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는 줄넘기에 속상한 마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나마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곤 집 앞 산책과 줄넘기뿐이라는 선화 씨. 하지만 이마저도 힘에 부칠 땐 어쩌다 이렇게 살이 쪘을까 한탄스러운 마음이 든답니다.
몸이 내 맘 같지도 않고 깃털처럼 팔짝팔짝 뛰면서 하고 싶은데 어, 몸이 너무 무겁다 보니까 잘 안 돼요.
운동을 마친 후 집으로 돌아온 선화 씨. 돌아오자마자 하는 일은 역시나 체중을 재는 겁니다. 줄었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허리둘레도 한번 재보는데요. 하지만 사십사 인치, 심각한 복부 비만 상태.
임신 전에는 오십 킬로그램 초반 때까지 갔었어요. 근데 임신하고 나니까 거의 막 십에서 이십, 삼십 막 이렇게 계속 찌게 되더라고요. 이때는 진짜 이뻤는데 어떻게 이때는 이런 옷을 입었을까? 지금은 입으래도 못 입겠네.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살찌기 전 이십 대 때 사진이요. 너무 이쁘죠. <laughs> 너무 이쁘고 이때는 진짜 모든 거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감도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자신이 없네요. <laughs>
늘씬했던 과거를 회상하며 추억에 잠긴 선화 씨. 그때만 생각하면 다이어트 욕구가 불타오른다는데요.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쓸 수 없다는 생각에 집에서도 늘 다이어트 영상을 보며 운동을 한답니다.
아우! 아무래도 살이 많이 쪄서 뱃살이 많다 보니까 다리에도 무리, 무리가 가고 또 허리가 너무 아파요. 나이 들어서는 식욕 조절도 잘 안 되고 또 오십 대라 갱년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먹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 완경이 되면 각종 갱년기 증상과 더불어 급격한 체중 증가를 호소하는 여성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성 호르몬은 주로 엉덩이와 허벅지 등 하체 부위의 지방을 축적시키는데요. 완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은 줄고 안드로겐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상체 지방을 축적하는 호르몬으로 남성형 비만인 복부 비만을 유발하게 하는 거죠.
복부 비만은 비단 외형의 문제만은 아닌데요. 내장 지방의 위협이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 내장 지방이 몸에 쌓이면 해로운 독소를 생성할 뿐만 아니라 배출이 더 어렵고 몸 안에 쌓인 독소는 결국 만성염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